안녕, 예쁜 오징어들. 어, 오늘의 질문 들어볼게. 오늘의 질문은 반칙을 하는 사람들이 왜 더 잘 살아요? 라는 질문이야. 근데 반칙하는 사람들이 더 잘 살아? 잘 사는 걸 뭐라고 생각하는 건데? 어, 쌤은 이 질문은 잘 사는 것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 뭔지를 한번 점검해 봐야 될 것 같아. 왜냐면 반칙하는 사람들, 편법을 쓰는 사람들, 뭔가 어, 그런 사람들이 더 잘 산다고 보여지는 건 우리가 잘 사는 것에 대한 생각을 뭐라고 생각하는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. 왜냐면 봐봐. 반칙하는 게 잘 사는 기가? 갑자기 사투리가 나왔어? 반칙하는 것 자체가 잘못 사는 거잖아. 근데 반칙하는 사람들이 잘 산다고 생각하는 건, 아니, 반칙하는 자체가 잘못 사는 건데 우리가 도대체 잘 사는 걸 어떤 기준으로 생각하는 걸까? 한번 그거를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. 그럼 점검해보고 다음 시간에 만나. 안녕.
써나쌤 티비.
수요일에 만나.